지금 시간이 6시 30분이에요. 사다리차가 안 오는 바람에 원래 오기로 한 사다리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 다른 차량으로 급하게 섭외돼서 오다가 무슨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 게 없냐. 나 진짜 짜증나네. 갑자기 나 너무 짜증나 지금. 와, 진짜 한 시간을 날려먹네. 피 같은 시간을. 그래도 아침 광화문은 좋아요. 사람이 없잖아. 맞다. 온 것 같아. 아니다. 물류 차량이다.
사장이에요.
사장님 오셨대. 정확하게 1시간 늦게 오셨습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 이거 올릴게요. 으아! 자, 은솔 타. 아버지 다녀왔습니다. 물을 많이 가져왔어. 어휴. 큰일 났네.
저게 어디로 새는지 모르겠어.
그게 내 생각에는 거기야. 우리 엘리베이터 앞에. 사장님 내려주세요. 하다하다. 사다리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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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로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요. 거의 김두한입니다. 바람처럼 스쳐가는. 여기네. 여기도 떨어지네. 여기랑 여기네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가 새는 거야. 아주 그냥 물구멍을 찾기는 찾았는데 이걸 어떻게 이제 메꿀 것이냐가 이제 관건이네요. 어떡하냐? 사장님 이거 여기에야 못 닿죠? 조금만 조금만 이거 한 번만 여기만 올라갔다 오면 안 돼요? 다 나와. 내 건물은 내 손 안에 있지. 아 진짜. 한번 내가 들어갔다 와볼게요. 여기가 바로 그 밑이잖아. 여기도 근데 보니까 젖어 있다. 아버지!
아니,
여기 물이 다 떨어져 있어. 아버지!
왜?
찾은 것 같아요.
어디야?
여기 그리고 처음부터 이렇게 물 안 샜었어. 근데 저기 구멍이 커졌어.
그러니까 그 사갔잖아.
그거야. 그거 맞죠?
여기서 물 나왔네. 아까 내가 물 부어.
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나오게 한 거야. 아, 이게 아까 부은 물인가? 시원한 아이스 커피 드세요? 달달한 거랑 안 달달한 거랑?
그리고 예 사장님, 저기 말이야, 내가 근데 여기 작업대기 좀 있어야 되겠네.
폐기도 갖고 와야 되나? 지금 그거 가방 갖고 와가지고 정리를 하고 갈까? 20분이면 충분하니까? 그릇이랑 목록 뽑아가지고 가는 게 낫잖아. 지금 괜히 멍 때리는 것보다.
핸드폰에 정리하면 안 돼요?
손으로 써야지 뭔가 생각이 더 잘 되는 거야. <laughs> 손으로 이렇게 볼펜 해야 되는데.
아이패드 사야겠다.
그걸 과연 내가 쓸 수 있을까? 아, 서류 정리를 빨리 해야 됩니다. 막간을 이용해서. 시간이 없어요, 시간이. 시간이 엄청 빨리 가죠?
네, 아직도 9시예요.
<laughs> 지금 여기서 엄청 많은 일이 있었는데 이 폴딩 도어 이거 사이즈를 제대로 재야지 딱 오차가 없이 이게 딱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사장님들이 지금 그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.
오.
몇 장 최대한 뭘 안 하는 게 지금 컨셉이기 때문에 이 건물 자체를 살리는 게 컨셉이기 때문에 엄청 못 뿌리지 않으려고 했으나 아주 이게 예쁘네. 네, 아버지 저 주방업체 좀 갔다 올게요.